친환경 도시 울산, 산업도시 울산.
말고 청년들이 주인공인 울산은 없나요?
꿈과 열정이 가득하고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지는 순간, 청춘. 우리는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바꾸고 우리만의 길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청년의 미래를 위해 우리가 직접 제안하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하루하루 더욱 성장하며 미래 울산을 이끌어갈 주역들입니다. 때로는 현실의 벽에 무너지고 불안함과 고민 속에서 길을 잃어도 도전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 놓고 꿈을 준비할 수 있는 이곳.
우리는 울산에 삽니다.